네, 안녕하세요. 고넥터의 고영혁입니다. 일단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서 굉장히 반갑고요. 오늘 이제 growth hacking에 대해서 제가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대다수이실 거세요. 근데 이제 이게 지금 이제 미국의 소위 스타트업의 제일 메카라고 불리고 있는 미국의 실리콘밸리에서는 이 growth hacking이라는 개념이나 이게 굉장히 핫한 트렌드이고 그냥 이렇게 휙 지나가고 말 거는 아니라고 봐요. 왜냐면 어떤 트렌드, 그러니까 얼마나 핫하냐면은 지금 트위터, 우리나라는 지금 트위터가 좀 많이 좀 죽었지만 미국에서는 아직도 트위터 잘 되고 있습니다. 트위터에서 제가 이제 growth hacking이라는 해시태그로 컨텐츠를 만들거나 이런 건 좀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growth hacking 해시태그를 클릭을 해서 저를 그 태그 때문에 찾아내서 팔로우를 하고 리스팅을 하는 사람이 하루에 한 10명 정도가 있어요. 외국인들이. 예. 그 정도가 이미 트래픽이 나오고 있고, 저는 당연히 그런 거를 잘 이용을 해서 트위터 안에서 growth hacking을 사람들이 검색했을 때 저나 제 콘텐츠가 나오게끔 역시 이제 해킹을 하는 거죠. 자, 대충 어떤 걸지 좀 궁금해하실 텐데, 뭐 저에 대한 소개는 그냥 뭐 예전부터 이제 뭐 NHN이나 지마켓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했었는데, 뭐 의도했던 건 아닌데 예전에 했었던 일들 자체가 다 데이터 기반으로 제품을 만들고 그 제품을 성장시키는 일들을 해왔었고요. 예, 신규 제품들을. 그래서 뭐 이런저런 일들을 하고 있고, 여기 있는 전문 분야를 계속 공부를 하고, 네, 갈고 닦으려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서비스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자, 스타트업이 원하는 거가 뭘까요? 그리고 그게 growth hacking이랑 뭔 상관이 있을까요? 자, 스타트업 하면은 다들 성자 돌림의 두 개를 되게 원하시는 것 같아요. 뭐죠? 하나가 이제 여기 이제 성자가 안 보이지만은 그로스, 성장을 원하시고, 그렇게 성장을 해서 결국은 성공, success를 원하시죠. 네. 그리고 이제 이런 예쁜, 이거보다 오늘 좀 더 예쁠 수도 있죠. 더 드라마틱한 거는 보통 이제 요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죠? 처음에 막 고생하시다가 그러다가 이제 어느 변곡점을 지나서 훅 그냥 성장하는 게 제일 이제 드라마틱하긴 한데, 어쨌든 이제 그렇게 성장하셔가지고 소위 말해서 남들에게 다 인정받는 성공을 하시기를 원합니다.
다음에 이제 그로스에서 성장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해킹 하면은 막 머릿속에 떠올리시는 게 무슨 막 해커 나오고 막 컴퓨터 나와서 뭐가 막 이렇게 하고 뭔가 이제 남들 잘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들을 가지고 막 무시무시한 일을 해내서 불가능한 것들을 만들어내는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떠올리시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로스 해킹을 그렇게 받아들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성장을 이루는 거를 어떤 막 프로그래밍이나 코딩 이런 거를 막 써가지고 남들 잘 모르는 이상한 트릭을 써서 갑자기 훅 성장시키는 거로 많이들 이해하시는 것 같아요. 해외에서도 그렇게들 생각하는 경우들도 꽤 있는 것 같고요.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Y 컴비네이터의 폴 그레이엄 아마 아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텐데 굉장히 유명하고 훌륭하신 분이시죠. 이 스타트업 업계에서. 네, 이제 미국의 대표적인 3대 accelerator 중에 하나인 Y 컴비네이터의 수장이시기도 하고, 이분이 스탠포드에서 창업과 관련된 이분의 강의에서 이런 말씀을 해서 파란이 일어났었어요. 자, 뭐라고 써있죠? Whenever you hear anyone talk about growth hacks, just mentally translate it in your mind into bullshit. 뭐 간단하게 거칠게 번역을 하면 누가 growth hacking이나 말하는 걸 딱 들으면 아, 저 뭐 개소리야, 이렇게 이해해도 된다 라고 썰을 하신 거죠. <laughs> 난리가 났었어요. 이제 growth hacking 관련 업계에서는 대체 폴 그레이엄이 왜 그랬을까? 무슨 억하심정이 있었을까? 막 이제 난리가 났었거든요. 엄청나게 긴 토론 thread가 막 달리고 그랬는데 정작 이분은 내가 무슨 의미로 그런 말 했어 라고 말씀하신 적은 없고요. 요게 좀 키예요, 오늘 제가 드릴 말씀에. 자, 아까도 말씀드린 핵한다라는 게 뭔가 갑작스럽게 어떤 특수한 기법을 이용해서 뭔가 훅 엄청난 걸 만들어내는 그런 걸로 많이들 생각을 하신단 말이죠. 근데 뒤에 제가 그게 아니라 뭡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폴 그레이엄은 사실은 그런 식으로 growth hacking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행동하려고 하면 그건 개소리다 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자, 해킹이란 거를 그래서 한번 사전을 찾아봤습니다. 뭐 은근히 단어가 뜻이 많더라고요. 뭐 난도질하다, 깊게 베다, 뭐 그리고 엉망으로 만들고 막 삭제해버리고, 또는 이제 뭐 컴퓨터 시스템 불법 침입하고 많이들 아시는 그런 뜻들이죠. 그죠? 근데 이번에 사전에 보면 이번의 뜻을 보면 막 뭐라 뭐라고 있는데요. 제가 잘 안 보이시니까 그냥 visually 눈에 확 들어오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요. 뭐죠? 네, 땅 갈고 있죠. 왜 땅을 갈죠? 저기다가 씨 뿌리고 농사 지으려고 땅 열심히 가지런히 갈고 있죠. 이게 핵의 두 번째 뜻으로 있어요. 저도 몰랐었습니다. 네, 근데 앞으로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의 포인트이자 그냥 기본 뼈대 하나는 이거예요. 이거 얼마나 힘들겠어요. 허리도 아프고 땀 막 삐질삐질 흘리고 이렇게 밭을 가는 거예요. 씨 뿌리려고. 이게 오늘의 키 사진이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이게 growth hacking에서 여러분들이 이해해야 할 growth hacking의 해킹의 진짜 의미라는 걸 말씀 우선 드리고요. 이제 growth hacking에서 뭐 구글에서 검색을 하시다 보면은 그 중에서 검색 결과를 이미지로 제한해서 보시면은 첫 번째 줄에 아마 보일 게 이 그림일 거예요. 굉장히 잘 설명을 한 다이어그램이고요. 이게 뭐 일반적인 설명이죠. 자, growth hacking이라는 거를 이 원 두 개를 겹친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을 했는데, 왼쪽 파란색 큰 범위가 엔지니어링입니다. 다음에 오른쪽 주황색이 마케팅이고, 그 조그만 동글동글한 것들이 보이시죠? 그죠? 뭐라고 되어 있죠? Experiment, 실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학적 측면, 개발자 관점에서도 막 하나하나 실험을 해보고 마케팅 관점에서도 하나하나 실험을 해보는데, 이 벤 다이어그램 겹치는 데가 말 그대로 엔지니어링과 마케팅의 교점인 거죠. 그 교점의 영역에서 실험을 한 것들 중에 성공을 만들어내는 게 growth hacking이다 라고 굉장히 직관적이지만은 심플하게 설명을 잘하고 있는 슬라이드입니다. 이 정의 뭐 틀린 거 아닌데요. 보통은 근데 요렇게만 약간 좀 기계적으로 받아들이시면 사실 정수를 놓치게 된다는 거를 다시 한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뭐 정의니 뭐 방법은 이런 건 다 오늘은 된 것 같고요. 뭔가 첫 소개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대체 이거의 본질이 뭐고 그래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방향을 잡는 거니까. 근데 이제 그런 방향을 잘 잡게 해주는 것 중에 좋은 기법 중에 하나가 이제 사례를 통해서 핵심을 또 말씀드리는 거죠. 그래서 사례를 제가 지금부터 쭉 말씀을 드리고 이 사례들에서 대체 뭐를 얻어야 되는지를 case by case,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정돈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서비스일 거예요. 전 세계 최대의 전문가 프로필 네트워크인 링크드인입니다. 200만 이용자에서 이거 얼마죠? 예, 2억 이용자로 이제 증가했었죠. 엄청난 성장을 이뤘는데 대체 뭔 일이 있었느냐? 자, 링크드인은 프로필이 자기네 자산입니다. 자기 서비스의 자산이에요. 개인의 어떤 전문적인 프로필이. 이거를 보통은 이제 자기 서비스 안에 가두어 놓고, 왜냐면 자기 서비스의 핵심 자산이니까는 이제 검색 결과에 노출을 안 되게도 많이 하죠. 근데 그렇게 하다가 오픈해 버렸습니다. 구글에.
왜 그랬을까요? 자, 사람들이 뭔가 누군가에 대해서 구글에다가 입력을 하면 그 사람에 대해 뭔가 알고 싶으니까 입력을 했겠죠. 근데 링크드인이 갖고 있는 프로필의 데이터 구조는 제가 아는 한 전 세계에서 이 구조만큼 구글 검색 엔진이 사랑할 만한 데이터 구조와 데이터 질과 데이터 양이 얘만한 게 없어요. 그걸 어느 정도 쌓은 다음에 오픈한 거예요. 자, 구글 검색 엔진아 와서 보여줘. 당연히 구글 검색 엔진은 전 세계에서 이 사람 이름에 대한 검색 키워드 중에 얘만큼 매력적인 게 없으니까 이게 검색 결과 맨 뒤에 뜨는 거죠. 그럼 당연히 그 다음에 사람들이 보고서는 이 사람 뭐라고 뭐라고 막 있으니까 이런 일 했어 그 사람이구나, 이런 능력이 있나 보구나. 근데 이 서비스 링크드인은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링크로 돼 있으니까 눌러야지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쭉 가서 들어가 보니까 진짜 전문적인 프로필이 있고 이 사람하고 막 친구도 맺을 수 있다고 하고 why not인 거죠. 네, 요렇게 노출하고 나서 무지막지하게 이용자를 확보를 했습니다. 내부에서는 뭐 이런 것들이 노출 과연 하는 게 좋을까 뭐 고민했을 수도 있겠지만은 먹혔던 거죠. 유튜브, 자, 유튜브 사이트에 와서 막 동영상을 보고 거기서 무슨 사이트에 붙은 광고를 노출하거나 이런 비즈니스 모델이 아니었던 거죠. 그냥 자기네 동영상이 많이 틀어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막 코딩을 짜서까지 하는 걸 보고서는 됐어, 우리가 원터치로 one click만 하면 네 블로그에 바로 심어주게 해줄게. 기능 만들고 나서 엄청나게 노출량을 늘렸습니다. 에어비앤비 아시다시피 자기 집, 남는 집, 뭐 잘 현재 안 쓰고 있는 집을 이제 빌려주는 대표적인 공유경제의 한 케이스죠. 크레이그리스트라고 엄청 UI 조잡하고 그런데 미국의 제일 큰 그런 매물 올리고 팔아요 사요 하는 최대의 커뮤니티예요. 사이트는 엄청 허접하지만은 경쟁자죠. 에어비앤비 입장에서는 부러운 거죠, 솔직히 경쟁자라기보단. 근데 여기는 막 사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크레이그리스트의 고객 리스트를 확보한 다음에 거기다가 스팸 메일을 뿌립니다. 니마, 크레이그리스트에서 사기에 덜덜 떠는 거 저희가 잘 알아요. 저희는 신생 서비스지만 그런 걱정 없앴습니다. 한번 써보세요. 그런데 밑져야 본전인 거죠. 심지어 게다가 어떤 것까지 개발했냐면 나중에는 이게 이제 엔지니어링과의 포인트인데 에어비앤비에 매물을 한번 올리면 자동으로 크레이그리스트에도 올라가는 거를 사실 개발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그걸 개발을 해버렸어요. 일타 쌍피죠. 사람들이 점점 더 에어비앤비로 많이 오겠죠. 네, 그런 식으로 트래픽을 끌어들입니다.
자, 해외 서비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국내 서비스를 중에 몇 가지 핵심적인 거 사례만 말씀을 드릴게요. 젤리버스라고 사진 편집 앱으로 한국보다 글로벌에서 훨씬 더 잘 나가고 매출을 내는 곳이 있는데, 여기 이제 김세종 대표님과 인터뷰를 한 결과를 봤더니 이 중에 제가 하나만 예를 들게요. 처음에 사진 편집 모바일 시장이 열리면서 김세종 대표는 과거에 사진 편집에 대한 니즈가 스마트폰에서도 이제 생기겠구나. 스마트폰이라는 게 나왔으니까는 그거를 공략해보자 했는데 나름 성공하고 돈도 벌었지만 이상하게 젊은 층과 여자들은 막 이랬던 거예요. 어려워요, 안 쓸래요. 뭐지 이거? 그랬는데 에이 그래도 일단 더 열심히 해보지 뭐 하다가 나름 돈은 벌었지만 이 시장이 점점 커져서 경쟁사 앱들을 보니까 자기네보다 다운로드도 훨씬 많고 거기 댓글들을 보니 젊은 층 여자가 많았던 거예요. 대체 뭘 잘못한 거지? 그래서 다 자기 서비스의 이용 패턴을 다 분석을 합니다. 로그 추적기를 심어가지고 이제 Flurry 같은 걸 해서 봤더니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이 막 블러 이펙트 이렇게 뽀샷이 넣거나 뭐 막 비틀거나 이런 거 아니라 그냥 여러 개 사진을 합치는 거였어요. 아, 헛다리 짚었구나. 이쪽을 최대한 쉽게 만드는 게 현재 마켓에 딱 맞는 핏이다 해서 그거를 통해서 바꿔서 이렇게 새로운 몰디브라는 포토 에디터를 만들어 대박을 칩니다. 딱 이 사진 앱에 보시면은 그냥 딱 봐도 사진 여러 개 합쳐서 볼만한 걸 만드는 애 딱 느껴지시죠? 자, 그 다음 사례 요기요의 박지희 부사장님을 또 인터뷰를 했습니다. 요기요 국내의 어떤 대표적인 배달 서비스 중에 하나죠. 모바일 서비스에 여러 가지 사례를 좋은 사례 말씀해 주셨는데 그중에 하나만 제가 예를 들게요. 이것도 아주 마케팅과 기술이 결합된 제일 대표적인 사례였는데 뭐 텍스트가 좀 맞습니다만 요기요의 진짜 그로스 해커는 방금 박지희 부사장님 같은 경우는 요기요의 IPTV 광고를 완전 최적화해서 사실 그 전까지는 IPTV 광고 시장이 없었어요. 사람들이 IPTV 광고한 게 뭐가 효율이 있어? 이랬는데 이제 박지희 부장이 그걸 워낙에 효율적으로 쓰다 보니까는 나중에 아예 IPTV 광고 시장이 생겼거든요. 대박을 쳐서. 근데 이 부장님 말씀으로는 진짜 그로스 해커는 CEO를 하고 있는 독일인 co-founder, 독일인 이제 부사장이고 별명이 엑신이랍니다. 엑신, 엑셀의 신이래요, 별명이. 자, 이 CEO가 이끄는 팀의 이름이 성공률 향상 팀이에요. 대체 이 팀은 뭘 하냐? 요기요 서비스의 모든 프로세스를 추적하고 분석해서 말 그대로 성공률을 올리는 거죠. 여기서의 성공은 뭐 요기요 서비스의 이용 횟수일 수도 있고 뭐 등등등이겠죠. 근데 이 팀이 이상한 걸 발견을 해요. 서비스를 추적하다 보니까. 자, 배달 실패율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한 8% 됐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왜 배달 실패율이 발생할까요? 배달앱에서.
궁금할 수 있죠. 대체 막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막 쓰러지나 어쩌나 이랬는데 그거를 자기네 팀도 궁금했는데 다 데이터로 추적하고 보다 보니까 답을 알아냈어요. 그게 뭐였냐면 잘 생각해 보시면 부동산도 그렇고 이런 쪽에서 보면은 소위 말하는 나와바리가 있습니다. 분명히 행정지역상으로는 예를 들어서 진관 3동 배달합니다 이랬는데 사실 거기에다 이렇게 전화해서 물어보다 보면 거기 아파트 105동까지는 배달하는데요. 107동은 언덕 넘어야 돼서 되게 위험해요. 거기 우리 안 가요. 이런 게 있었던 거예요. 그걸 알아내고 실제로 아예 행정지구상의 지도 인터페이스가 아니라 다 이렇게 폴리곤, 벡터 그래픽으로 매핑을 새로 해서 자, 음식점 주인님, 그냥 주인님 그 점주님께서 배달 나가시는 고기를 이제 패드 들고 간 거예요. 손가락으로 요렇게 해주세요. 우리 요렇게까지 이렇게 배달해요. 그렇게 했더니 배달 실패율을 0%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기술과 마케팅의 결합이죠. 자, 다시 왔습니다. Bullshit이라고 했는데 그냥 뭔가 한 번에 엄청난 테크닉으로 슉 키우는 그런 거는 진짜 개소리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사례를 뭐 많이 못 보여드리고 몇 가지만 보여드렸지만 사실 저런 아이디어를 내기까지는 계속 고객을 관찰하고 트래킹하고 부대끼고 전화통화도 해야 되고 그러면서 단서를 찾아내서 그 단서 찾아낸 걸 또 실행하려고도 또 부단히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까 여러분들 씨 뿌리는 거 보셨죠? 엄청 허리 아프고 땀 나는 거란 말이에요. 초반부터 계속 그렇게 고생하고 씨 뿌린다고 끝나나요, 농사가? 절대 아니죠. 물 줘야 되지, 뭐 해충 뭐 해야 돼, 뭐 오만 가지 다 해야 돼요. 그게 진짜 해킹이고 그런 관점의 그로스 해킹이었다면 폴 그램도 이렇게 말 안 했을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자, 한 방의 꼼수가 아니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측정하고 분석해서 상태 파악을 못하면은 이거는 시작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더 나은 걸로 만들어가는 게 전환율인 거고, 다음에 이렇게 하려면은 일을 최대한 잘게 잘게 쪼개서 단계별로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계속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품 자체가 마케팅이라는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되고 고객이 어떤 리액션을 보였는지를 다 정량적으로 아실 수 있어야 돼요. 지금부터 약장수 모드로 돌아서겠습니다. 네, 약장수 되겠습니다. 당연히 저는 제가 번역하고 뒷부분을 편집한 책에 그로스를 해킹해야 되는 사명감과 그게 있죠. 지금까지 짧은 시간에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 이제 세 가지 것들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지 못한 내용이고 책 안에 들어 있습니다. 요 세 가지 것들 꽤 매력적일 수 있는 내용들이죠. 다음에 요 보라색에 있는 내용들은 이제 책에도 없어요, 사실은. 제가 직접 집필할 내년에 내놓을 그로스 해킹 바이블에다가 자세하게 집어넣을 거고, 물론 그 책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라고 말하면 이제 큰일 나죠. 저를 불러주시거나 저를 뭐 온라인으로 만나시거나 하면 제가 열심히 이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로스 해킹에 대해서 growth hacking 해킹이 어떻게 받아들여져야 되는지를 지금까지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